뭐요? 서포 갈리오네. <laughs> 야! 좋다 좋아. 야, 나랑 비슷한 새끼 있다 여기. 좋았어. 너도 간절하구나 수호야. 이 자식.
정의를 실현하고 말겠어.
간절한 사람들의 만남이군. 아, 좆됐다. 서포 닉네임 꼬라지 마라. 아, 서포 닉네임 뒤지게 어지럽네 그냥. 꺼져.
범주는 흔하지만 고마워.
잡아 알아서.
실수는 용납할 수 없어요.
아, 야, 영패하니까 근데 갑자기 상체 좋은데?
지키려고 한 거죠. 죄를 인정하는 건 착하네.
자, 잡아라. 야, 뭐 왔다. 요네 궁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야, 한번 싹 빠지고 궁 쓰면 내가 뒤지니까 넣을 수 있는 각만 넣자.
범주는 흔하지만 논리는 드물죠.
뭐야, 오공. Bottom에 그냥 sitting 뒤지네 그냥.
언제나 영웅 준수합니다.
응? 꺼져. 아니, 나 집 갔다 오긴 해야 되는데. 아니, sitting 좆대. 이거 뭐야, 이거 갈리온가? 뭐죠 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뭐죠?
세 걸음은 앞서야만
얼마나 그냥 야무지게 해놔. 씨발 새끼가! 지랄을 하네 진짜. 아니, 궁을 몇 개를 쓰는 거야. 야, 내가 뺀 것들 지금 어? 미쳤네 그냥. 아, 50 궁 가지가지 하네 그냥. 야, 밀리오야, 너 궁 있는데 왜 안 써?
그리고
어?
적을 처치.
야, 밀리오 좋은데? 잘했는데? 헤이 헤이.
<laughs> 골 좋다. 억까하더니 저렇게 억까하는 애들은 저렇게 억까로 뒤져야 돼.
수사.
붙어줄게 사이라. 너가 계속 와줬잖아. 어이구, 난 근데 해줄라 했어. 야, 오리아나 무슨 대륙 횡단을 해버리네. 내 몸 될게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시. 오공이 살고 싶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안돼. 살고 싶어? 환생해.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이 새끼는 자꾸 나한테 점화거네. 아, 야, 드디어? 아, 진짜, 야, 드디어 연승? 진짜 점수 99점이나 뭐 98점이나 그런 걸로 억까하면은 진짜 라이엇한테 패드립 박을게요, 그냥. 95점은 할 말 없지. 자, 우리 노텔 조합이요. 야, 지립니다. top mid 투점한데요. 이야, 멋있습니다. 나피리, 피즈 아주 그냥 환장합니다. 자, 11을 픽했는데 우리 팀 다 들어가는 조합. 자, 그 뜻은 뭐냐? 저는 이제 슈렐리아 싸게를 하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11은 이제 받아치는 거 그거 해야 되는데 카운터 해야 되는데 우리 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제 좆됐습니다.
초 남았습니다.
자, 후진 아, 근데 난 멜 여기 있는 거 살짝 진짜 에러 같은데 근데. <laughs> 와, 병신이다. 와, 개병신들이다.
돈은 내가 알아서.
아, 뭐해? 아, 더 병신이 있네 여기. 아니, 난 바로 안 붙어줄게. <laughs> 여기 안 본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아, 짜릿해. 짜릿할만해. 근데 저거. 그러니까 속박 왜 썼어 근데 굳이. 내가 보기엔 얘 그거야. 지금 손발 달달달 떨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와, 안 들켰다. 에라이.
이거나 먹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시야 한번 싹 따주시고.
돈만 받으면 그만이죠.
뭐야 이거. 우리가 먹어줄게. <laughs> 뭐야 이거. 야, 짜오야. 아, 그래. 야, 이건 진짜 선 넘지야.
영웅은
우리가 딴 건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꺼져. 재미없어 병신아.
권력은 튼실할 뿐 골드는 용. 숨어보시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야, 방금 베이가 나한테 붙는데 이거 내가 앞으로 돌진했어야 됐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베이가 나 원콤 당하는데. 아니, 진짜 원딜 안 해봤나봐.
학살 중입니다.
항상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물러서실까?
자, 뒤지게 빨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크레이지 캐! 그냥 다 빨아버려 그냥. 11은 이제 지속딜인데. 아, 진짜 얘 왜 이래 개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근데 잘 카운터 쳐줬죠 내가? 자, 취직하러 갑시다. 안녕하세요, 취직하러 왔어요. 취직시켜주세요. 아! 이대로 못가. 얘 블츠가 미드 프리징 쳐해놨거든요? 바로 그럼 나 top 가서 미니언 먹어버려. 칼부.
모든 목표는 가격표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해 애들.
이거나 먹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숨어보시지!
더블 킬.
권력은 잠시일 뿐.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아니 왜 나한테 지랄해 자꾸. 아니 나필 어디 병 있냐 얘? 야, 이게 내가 뭘 잘못했어. 니네가 개무리한 거지. 와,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애들. 아니 딜 각이 안 나오는데 뭔 딜을 넣으라는 거야 자꾸. 원딜이 하는 일 얼타기 CS 먹기 빼기 이지랄. 와, 아 진짜 정신병 있나봐 쟤. 뭘 와 정확한데. 야, 심지어 핑 다 찍어줬잖아. 아니 이거 봐봐. 야, 애쉬도 이거 내가 피 반피 깎아가지고 죽여버리고. 그냥 너 닥쳐 이 똥개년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먹자. 아, 빨리 먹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부유.
빼, 빼, 빼. 아니 왜 무리하지 자꾸? 아니 애들. 아, 아니 야, 아타칸 먹고 그냥 빼면 안 됐나? 자, 우리 짜오의 칼부를 은근슬쩍 <laughs> 그냥 대놓고 처먹어버리기.
이거나 먹어라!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뭐야, 왜 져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나 딜 극한으로 한 거 같은데? 어차피 오브젝트 나올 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성장하면 돼 이때.
돈만 받으
아니, 나 템 사오고 싶은데. 아니, 왜 그래 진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산 건 별로. 죽여야 돈이 되지. 영웅은
야, 베이가 뭔 딜이야? 딜 미친놈인데?
적을
좆됐다. 야, 가려놓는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씨발, 와드. 아, 젠장. 야, 여기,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우리 에르디안인인데 이거?
이미 죽어 있는데 훔치는 거네.
적 더블 킬.
조심해. 이거나 먹어라.
제압되었습니다.
오! 나필이 너나 잘해! 병 자꾸 핑을 쳐 찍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 새끼 뒤지게 못하면서 자꾸 핑 쳐 찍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나 스트레스 받게. 왜 이러는 거야 자꾸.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하고 쌓여가는
싸가지 없는 놈이. 야, 이거 막아야 되는데 여기. 아, 피리야 왜 그래? 아, 피리 진짜 지랄은 한다 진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아니, 나피리 왜 자꾸 물음표 치는 거야? 아이고, 갖다 박고. 아니, 각이 나와야 딜을 하지 미르야. 아니, 그 누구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목숨은 안 걸겠지만 말이야.
아니, 나피리 진짜 이
조심해.
딜 쳐넣는 것 봐. 지지하자 이지랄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피리 진짜 개역겹다. 야, 내가 뭐 못했냐 이번에? 나 이번 판 잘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건 상체가 못했어. 이거는 그냥 상체가 사람이 아니었어. 와, 야, 근데 이거는, 야, 이번 판 나 진짜 잘했던 것 같은데. 무리도 안 하고, 어? 딜도 잘 넣고. 아, 진짜 나피리 이 새끼 사람이냐? 이거 딜량 한번 보자. 나피리가 나보다 못 넣었을 거거든? 아, 이 새끼 런쳤나 보다. 아니, 어디 문제 있어 진짜로? 혁진이 친구 빨리 쌩까. 저런 애랑 친구하지 마.